이천십칠 한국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전원, 미풍, 약풍, 강풍. 윤지양. 미풍. 밤이었다. 눈을 떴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발가락으로 더듬다. 약풍. 새벽에 매미 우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다. 여름엔 매미가 커지고 점점 커져서 새를 잡아먹는다. 새 소리를 들을 수 없다. 전원. 숨이 막히는 줄 알았어. 미풍. 비행기 엔진 소리. 잡아먹힌 새가 매미가 되는 소리. 전원. 나는 이곳에 없다. 강풍. 침대 위의 옷가지. 미풍. 침대는 깨끗하다. 아직은 숨이 막힐 때가 아니다. 탁자 위 물 한 컵. 약풍. 이곳에 없다. <clears throat> 음, 전원, 미풍, 약풍, 강풍. 윤지양 시인의 시입니다. 좀 내용보다도 아이디어가 굉장히 특별해서 참 대단히 특별합니다. 아주 아이디어가 독특하고 또 실험정신도 굉장히 강해 보이는 시인 것 같아요. 어떤 선풍기, 전원, 미풍, 약풍, 강풍 있는데 지금 뭐 다 리모컨으로 하니까 이런 거 안 보이는데, 이 선풍기, 옛날식 선풍기에 그 단추가 네 개가 있었죠. 단추 네 개가 있었는데 그 네 개가 전원, 미풍, 약풍, 강풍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전원을 누르면 꺼져 버리죠. 전원을 누르면 꺼지는데 미풍은 바람이 아주 약하고 약풍은 그보다 조금 세고 그리고 강풍이 불어요. 우리가 바람, 바람이라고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어떤 그 우리가 평지풍파 이러듯이 뭔가 그 뭔가 풍파가 일어나고 갈등, 뭐 좀 다툼, 아니면 폭력, 뭐 이런 느낌도 좀 강하죠. 아니면 어떤 개혁, 뭔가 뭐 새바람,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는 갈등의 바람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갈등. 마치 어, 소설이나 이야기 같은 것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파국 뭐 이런 흐름이 있듯이 어떤 갈등의 상황을, 인간의 어떤 갈등 상황을 선풍기의 그 전원, 미풍, 약풍, 강풍 그 세기로 측정해 놓듯이 표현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숫자는 숫자라기보다는 물론 뭐 디지털화된 느낌도 있죠. 영과 일도 다 표시하는 그런 디지털 느낌도 있는데 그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옛날에 단추 네 개가 있었는데 그 단추, 선풍기 아래 단추가 네 개가 있었어요. 뭐 일 단, 이 단, 삼 단 누르듯이 전원, 미풍, 약풍, 강풍 이렇게 누르듯이 일자는 그 미풍인 것 같아요. 미풍. 첫 번째 단추, 두 번째 단추, 눌러진 단추가 일자가 여기서는 눌러진 단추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다른 어떤 디지털적인 어, 암시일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선풍기를 생각한다면 어, 단추로 보는 것이 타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슬슬 마치 어, 이야기, 소설이나 소설 같은 이야기에서 어, 발단이 있듯이, 네, 슬슬 이제 그, 음, 갈등이 미풍 수준일 때, 네, 미풍 수준의 갈등을 이렇게 표, 표기한, 표현하는 것 같아요. 네, 미풍 수준의 발, 갈등이 미풍 수준이면 이 정도로 끝난다라는 뜻인 것 같죠. 밤이었다. 눈을 떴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발가락으로 더듬다. 밤이라는 걸 알았다라는 뜻도, 아니, 그렇다라는 것을 알았다라는 뜻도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음, 음, 좀 아, 눈을 떴을 때 음, 밤이었다. 좀 암담하죠. 눈을 떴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옆에 누가 있는지 발가락으로 음, 더듬는 수준인 거죠.
아직 뭔가 좀 궁금하죠. 상대방에 대해서. 그게 미풍 수준의 갈등입니다. 상대방이 옆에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게 미풍 수준의 갈등이라고 해요. 그런데 또 두 번째 약풍 수준의 갈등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약풍 수준, 사람의 관계일 수도 있고 뭐 갈등의 어떤 세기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때는 새벽에 매미 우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다. 여름엔 매미가 커지고 점점 커져서 새를 잡아먹는다. 새 소리를 들을 수 없다 라고 해요. 새벽에 매미 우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다. 이 표현에서는 늘 새벽이면 매미 우는 소리를 들었었다라는 뜻이겠죠. 근데 늘 듣던 새벽의 매미 소리, 이때 매미가 누구고 새가 누군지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떤 사람의 관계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 늘 들리던 매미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것은 어, 우리 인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싸워서 이렇게 말을 안 하는 경우 있죠. 서로 대화를 안 해버리는 경우, 그 대화를, 대화를 안 하고, 음, 모르는 척하고 외면하고, 그래서 늘 듣던 새벽이면 듣던 매미 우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다고 해요. 여름엔 매미가 커지고, 여름엔 매미가 커지고 점점 커져서 새를 잡아먹는다. 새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라고 하네요. 그렇죠. 여름에는 매미의 계절이죠. 그러니까 여름에는 매미의 계절이니까 그래서 새의 목소리가 작아지는, 잘 들리지 않는 그런 계절이에요. 그래서 막 그 또 여름이라는 것이 상징하는 게 많죠. 여름은 흔히 청춘에 비유되기도 하고 또 뜨거울 때죠. 뜨거울 때에 비유되기도 하죠. 근데 많이 뜨거운 상태일 때를 말, 비유, 상태에 비유되기도 하는데 매미의 계절이요. 그러니까 매미의 계절이니까 새 소리는 들, 들을 수가 없다. 음, 새가 입을 다물고 있겠죠. 매미가 시끄럽게 굴면은. 그러니까 한쪽이 화가 나서 막, 어, 고함을 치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한쪽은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죠. 네, 그런 상황을 서로 이렇게 양보하면서 가만히 있는 상태. 그게, 어, 강, 선풍기로 치면 약풍의 세기래요. 그 갈등의 세기는 선풍기로 치면 약풍의 세기래요. 그때 이제 새는 입을 다물어 버리니까 입을 다물고 있으려면 어때요?
전원이 꺼졌어요. 음, 저 전원하고 맨 앞에 전원을 눌러버리면, 예, 전원이 꺼진 상태입니다. 선풍기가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다물고 있으면, 네, 좀 그, 전원이 상대방도 계속 고함치던 사람도 어떤 그 좀 잠잠해지겠죠. 그런 잠잠해져서, 어, 조금 잠잠해져서 휴식 시간을 갖는데, 뭐랄까, 그때 이제 하는 말이 아우, 숨 막히는 줄 알았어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갈등을 잠시 멈추고 전원을 껐으니까, 그러죠. 음, 전원을 여기다 이렇게 일, 전원을 갖다 눌러버렸죠. 꺼졌으니까 갈등을 멈추고 약간 휴전의 시간, 뭐 서로 거리를 두고 어떤 상거의 시간을 갖는다라고 해, 갖는, 갖는 거죠. 그러니까 전원 수준의, 전원이 꺼져 있는 그런 수준의 갈등일 땐 그 세기는, 네, 이렇게 약간 상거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시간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다시 켜져요. 이렇게 미풍으로. 미풍으로 이렇게 커지니, 켜지니까 비행기 엔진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이번에는 좀 밑에 잡아먹힌 새가 매미가 되는 소리. 그러니까 아까는 매미가 하도 시끄럽게 고함 지르니까, 분노에 차서 고함 지르니까 새가 입을 다물고 어, 있었죠. 그래서 새가 입을 다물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새가, 잡아먹힌 새가 매미가 되는 소리래요. 그러니까 다시 켜지는, 그러니까 선풍기 엔진이, 선, 선풍기 모터가 멈춰진 상태에서 가동이 돼서 막 돌아가는, 미풍으로 돌아가는 소리, 다시 출발하는 소리가 마치 비행기 엔진 소리 같다라고요. 비행기가 바닥에서 이륙할 때 내는 소리 같이 선풍기 엔진 소리가 들리나 봐요. 그래서 잡아먹힌 새가 매미가 되는 소리. 이번에는 새가 고함치는 식, 어떤 순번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음, 갈등의 전원을 켜고 갈등의 소리가 점점 커져가지고 음, 마치 그 뭐 발, 전개, 이야기가 전개되듯이 음, 또 갈등의, 그러니까 매미의 이 갈등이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어, 어떤 새가 매미보다 더 큰 소리로 다시 되갚아 주듯이 마치 화를 주고받고 하는 것 같죠. 다시 전원이에요.
전원. 이게 이제 무슨 말일까? 나는 이곳에 없다 라고 했는데요. 네, 이곳에 없대요. 서로 지금 어, 바람이 불고 선풍이 바람이 불듯이 음, 갈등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 나는 이곳에 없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이것은 그 전원이 꺼진 상태잖아요. 꺼졌다는 것은 작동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음, 어떤 서로의 목소리를 듣지 않아서, 음, 뭐랄까요. 약간 서로 듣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듣지 않아요. 자기, 어, 우리가 왜 집중력을 꺼버리듯이 어떤 집중을 안 해주는 거죠. 그리고 서로를 투명인간 취급한다든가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침대 위 옷가지, 이 침대 위 옷가지에서 어, 갈등의 바람의 세기, 갈등의 세기는 선풍기로 치면 어, 강풍이네요. 절정에 이른 거죠. 절정에 이른 것처럼 보이죠. 음, 침대 위에 옷가지, 옷가지라고 하는 것은 옷 서너 개 이런 뜻이죠. 가지라고 말하는 것은 침대 위에 옷 서너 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왠지 좀 갈등, 아무래도 침대에 옷이 널브러져 있다는 것은 음, 좀 다툼의 흔적이 아닐까 싶었어요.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다툼의 흔적이거나 저 함부로 이렇게 다툼의 흔적이 침대에 의해 널브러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이렇게 표현한 듯해요. 음, 강풍이잖아요. 그리고 다시 미풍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미풍, 갈등을 지나서 왠지 뭔가 해결되는 국면에 이른 것 같죠. 침대는 깨끗하다. 뭔가 정돈이 됐어요. 해결되고 있죠. 아직은 숨이 멎을 때가 아닌, 아니다. 탁자 위에 물 한 컵. 숨, 아직은 그 갈등이 아예 파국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음, 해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숨 막힐 정도는 아니니까, 죽을 정도는 아니니까 어떤 탁자 위에 물 한 모금 마시고 마음을 진정시키면은, 예, 뭔가, 음, 괜찮아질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약풍, 이곳에 없다. 이제 아까는 나는 이곳에 없었는데 이번엔 그냥 이곳에 없다 이래요. 상대방일 수도 있고 나일 수도 있는데 여전히 서로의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듣고 있어요. 음, 갈등이 지속될 조짐이 좀 보이는 것 같죠. 음, 저 우리가 존재, 전, 어, 사, 사람들은 자기의 마음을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을 때가 참 많죠. 그런데 이제 들어주는 사람이 듣고 싶은지 안 듣고 싶은지 그걸 알 수 없으니까 자기 마음속에 있는 말을 다 할 수가 없, 다 이렇게, 음, 마치 그 서술하듯이 나레이션 하듯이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음, 들어주는 것, 그 듣는다는 것, 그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갈등을 해결하려면, 예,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칠 한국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전원 미풍 약풍 강풍이라는 윤지양 시인의 시에 대해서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